어제 이제 그 방송 터지고 방종했잖아요. 그리고 마을에 갔는데 중력이가 나를 겁나 때리는 거야. 그래서 나도 단검으로 찹찹찹 하면서 둘이 싸웠는데 이게 진심 싸움이 된 거예요. <laughs> 그래서 둘이서 이제 중력이는 막 근접칼 막 마법 쓰면서 싸우고 나는 페르소나로 싸웠단 말이야. 근데 중력이가 자꾸 긁는 거야. 나한테 페르소나로 그렇게 하냐고 개못한대. 그래서 아니 페르소나 너가 한번 해봐 이래가지고 그래 내가 한번 해볼게 이러고 중력이랑 조디악이랑 둘이 싸웠거든요. 조디악이 다 이겼어. <laughs> 조디악이 다 이겼어.
진심으로 싸운 적 있어요 진짜로.
그러면서 나한테 와가지고 아 마마야 잠깐만 다시 해봐 다시 이러면서 무한 다시 하다가 서버 끝나가지고 저기 강퇴당했어.
어제 다주님 지나가면서 보더니 사랑 싸움 하냐고 하던데 크크크.
<laughs> 중력이 한 10분 동안 넘게 계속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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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한 5투 정도 다 진 다음에 서버 <laughs> 끝나가지고 우리 디스코드에 들어와서 아니 어디 갔어?
중력이랑 싸우다가 강퇴당함.
<laughs> 조디악 어디 갔어? 나 계속 도망치고 있었대 자기. <laughs> 계속 도망치고 있었대. 그리고 뒤를 돌아봤는데 아무도 없었대. 그래서 너무 웃겨가지고 그게 너무 웃겨가지고. 아 근데 원래 그니까 뭐 페르소나 약하다 뭐 이런 이야기 아닙니다. 페르소나는 이제 다 같이 있을 때 CC기가 좋으니까 그쵸? 근데 이제 중력이도 약간 그런 의미로 이야기한 건 아니겠지만 막, 아, 페르소나로 다 팰 수 있어! <laughs> 페르소나가 얼마나 강한데! 막 이러더니 자기가 실제 사용해보니까 그게 아닌 걸 느낀 것 같아. 자기가 실사용해보더니 아님을 느낀 듯. <laughs> 뭔 버프요. 받을 생각도 없어. 절대 버프하지 마. 근데 이제 그 상황이 난 너무 웃겨가지고 <laughs> 중력이 이제 맞붙어서 싸우다가 안 되니까 도망을 가기 <laughs> 시작했거든요. 그러면서 도망가다가 서버 종료됐는데도 자기 혼자 계속 도망치고 있었던 거임. 난 그 상황이 너무 웃겼어. 아, 우리는 추방당하자마자 서버에서 추방됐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그러네 뭐 아쉬운 거지 이러고 있었는데 <laughs> 중력이가 어디 갔어! 이러면서 디스코드 와서 막 화내가지고 아 이거 방송했어야 됐는데 라고 생각했어. 이거 완전 1분 마마 각인데. <laughs> 아 1분 마마 거리 사라졌네. 진짜 방송 각이었는데 아쉽다.